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뽕나무를 생명의 나무라 불렀습니다. 한 그루의 뽕나무가 사람의 평생을 책임진다고 했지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 소중한 가치를 잊고 살아갑니다. 그저 누에를 키우는 나무 혹은 오디가 열리는 나무로만 알고 계신 분들도 많죠. 그런데 이 평범한 나무 안에는 현대의학도 놀랄 만큼 강력한 자연의 치유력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놓치고 있던 뽕나무의 진짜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뽕나무는 그 어떤 부분도 버릴 게 없는 나무입니다. 잎은 상엽, 껍질은 상백피, 열매는 상심자라 불립니다. 이 세 가지가 각각 다른 역할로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요즘 들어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뽕나무는 바로 그 세 가지 문제를 한 번에 완화시킬 수 있는 자연의 종합 영양소입니다. 먼저 뽕잎의 비밀입니다. 뽕잎에는 디옥시노지리마이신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탄수화물이 당으로 바뀌는 것을 억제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쉽게 말해 밥이나 빵을 먹더라도 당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연구 결과 뽕잎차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은 혈당 수치가 평균 10에서 12% 정도 안정되었습니다. 또한 칼륨과 식이섬유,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 혈압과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한 잔의 뽕잎차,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그건 혈당을 조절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자연이 만든 천연 약입니다. 다음은 뽕나무의 열매, 오디입니다. 여름이면 까맣게 익어가는 오디는 안토시아닌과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성분의 보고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즉, 오디는 혈관을 청소하는 과일, 혈관 청소부라 할 수 있죠. 특히 50대 이후 혈관 탄력이 떨어지면 혈류가 막히고 심장이나 뇌혈관 질환 위험이 커집니다. 그때 오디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이 맑아지고 순환이 원활해지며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오디에는 철분과 비타민C도 풍부해 피로 회복과 빈혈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오디는 피를 맑게 하고 얼굴빛을 좋게 하는 과일로 불렸습니다. 뽕나무 껍질, 즉 상백피, 이름조차 조금 생소하지만 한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귀한 약재로 사용돼 왔습니다. 상백피는 폐를 맑게 하고 열을 내리는 약, 기침, 가래, 천식, 부종에 효과적입니다. 몸속에 쌓인 열을 내려주어 호흡을 편안하게 하고 몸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상백피 추출물이 혈당을 조절하고 간 기능을 돕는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즉, 뽕나무 껍질 하나만으로도 몸의 열을 다스리고 피를 맑게 하는 놀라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뽕잎, 오디, 상백피에는 모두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 몸속 활성산소는 노화와 질병의 주범이죠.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것이 바로 뽕나무의 힘입니다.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춥니다. 그 결과 면역력이 높아지고 감염에 강해집니다. 꾸준히 뽕잎차를 마시거나 오디즙을 드시는 분들은 감기에 잘 걸리지 않고 몸이 가볍다고들 말씀하십니다. 또한 피부 탄력 유지, 색소 침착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즉, 뽕나무는 내 몸의 안과 밖을 동시에 젊게 만들어주는 식물입니다. 효능이 좋아도 올바르게 섭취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뽕잎은 하루 한두 잔 정도 식후에 따뜻하게 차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디는 생과일로 드셔도 되지만 말려서 즙이나 차로 섭취하면 더 좋습니다. 다만 반드시 의사나 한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자연식품이라도 약물과 함께 복용하면 효과가 중첩되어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뽕나무는 단순한 약재가 아닙니다. 한 그루의 나무 안에 우리의 건강을 지키려는 자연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잎은 혈당을 낮추고 열매는 피를 맑게 하며 껍질은 폐를 보호하고 몸의 열을 내려줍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작용해 우리 몸의 균형을 바로잡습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뽕나무를 생명의 나무라 불렀습니다. 이제 그 이유를 우리도 과학으로 확인하고 있죠. 하루 한 잔의 뽕잎차, 한 줌의 오디, 그 작은 습관이 인생의 활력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자연이 전하는 건강의 비밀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하루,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